내가 이따가 다시
천천하게 가겠습니다.
당신 화이팅!
이십삼 킬로미터 가겠습니다.
이십삼 킬로미터.
<laughs>
햇빛이 없어서.
아, 그 버치힐이 다음 주인가 골프 쳐. 원래 케이엘피지. 그 그린을 터프나더라고. 그 대회 한다고 해서.
저거 없었으면 뭐하고 놀았을까?
그니까.
일도 없는데.
이게 지금 엄청 좋아지고 있어요.
일, 일 없는데 아주 그냥 핑계거리 하나 잘 만들어줬어.
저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저 장난감이래.
내일은 어디 훈련 가길래?
어?
내일.
내일은
사 킬로미터 구간 오 분 삼십 초 페이스입니다.
너무 더워.
습도가 높은 날이에요.
땀이 비질비질. 땀이 엄청납니다.
그러나 오늘도 달립니다.
육수 빼러 나왔어.
냉면인가요? 메뉴는?
<laughs> 아니, 돼지, 돼지 육수, 국밥.
아, 돼지국밥.
아, 돼지국밥. 지금 돼지 머리 국밥 육수 빼고 있어.
아, 아, 네. 저는 어제 냉면 먹었어요.
알지?
<laughs> 저녁에 들어오면서 이조냉면.
어. 아, 우리는 라면 먹었는데.
아,
염분 섭취. 오늘을 위해.
그 냉면도 염분이 엄청 많대요.
아,
하루치가 그냥 한 그릇에 다 들어있대요.
와.
물냉면 먹으면.
오 킬로미터 구간 오 분 이십오 초 페이스입니다.
여자분 또 한 명 있는데 우리 클럽에 가입돼 있대요. 나오시면 안 되는데.
누구지?
개운 오라버니 잡으러 가시죠. <laughs>
재원이 잡으러 가자.
가자!
삼삼공.
되게 뒤에서 보면 엄청 가볍게 뛰어요.
그래요?
네.
어, thank you.
네. 상체 흔들림 없이 그냥.
너무 좋네, 오늘.
좋아요?
네.
속도가 좀 높아가지고 발이 좀 무겁잖아요?
아, 좋아요. 아, 페이스가 낮으니까.
어느 순간에도 조금 좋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응, 그렇지.
<laughs>
재훈이야 지금 뭐 힘이 남아가지고
네? 페이스가 이게 낮으니까, 이게 재밌지?
어쩔 줄.
높이시면 안 됩니다.
에?
사오공 이렇게 뛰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렵지.
못 뛰어, 못 뛰어.
이거 좀 밀어야 되는구나. 나도 그래, 나도 그랬거든.
엄청 밀어야 되네. 네.
대회 때는 이제 사사오 정도로.
사사오로. <laughs>
그래, 마지막에 그저 십 킬로미터 딱 볼 수 있어.
명상런하고 이거 하려면 앞에 조금 자세하고 뛰어줘야 되는 거네요.
어, 그치. 어, 마지막 남겨놓으면 내가 안다고 쏠 수 있는 거를 십 킬로미터 남기고 육 분만 밀어도 그걸 알고 보면 그럼 깰 수밖에 없지.
아. 많이 많이 늘었어요.
아니요.
많은 게.
어, 진짜. 화이팅!
김포 화이팅!
강서 화이팅!
카메라를 의식하면 빨라지는데.
<laughs> 점점 빨라지네. 영상은 강서철인 유튜브에 있습니다.
예.
에.
어, 맞네. 구독자, 예? 그치. 강서 슬림 클럽.
아까는 중국 클럽에서 찍고 왔는데. <laughs> 차이나 짜요! 그러.
빨리 붙어, 왜 안 붙어?
오 분 이십오 초 페이스입니다.
오늘 동영상 찍는 거야?
십일 킬로미터 구간 오 분 십육 초 페이스입니다.
화이팅! 오 분 페이스.
탑에서 편하고 돌아갑니다. <laughs>
아, 아.
이게 아닌데.
옷이 아주 좋아요. 어,
네.
자기 기만이야, 자기 기만.
쓸리지 않아요, 겨드랑이. 아, 아, 낫이 아주 좋아, 좋아, 좋아.
야, 좋았죠, 막, 그게.
저도 에프엔알 이거
아, 아까 팀이 안 나고, 이게 딱, 딱.
어, 이거는 다 진짜 어우 너무 좋아.
사야겠어요.
영상 만나서 완전 막.
바지, 바지도.
바지 입어.
네.
바지는 나는 무조건 권유하고 싶어.
전혀.
어, 입을 때만 힘들지 입고 나면 되게 편해.
아, 사이즈 하나 up해야 되는 거죠.
백십이십, 이거?
어,
어.
다시, 다시.
백조. 어?
이거 말고,
이거는 말고 이 얘네들 회사에서 나오는 거 있어, 바지.
좀 올려보라, 이거 하시는 거? 위에 티가 나는구나.
어. 그렇게 그리고 비싸지도 않아.
어, 가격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아.
네.
아, 기지가 좋더라고. 재질.
오 분 십오 초 페이스입니다.
어, 다시 빨라졌네요.
다시 빨라졌습니다.
거의 다가와서 그런 거죠? <laughs> 그래서 오르막이 오고 있어요.
저렴하게. 아, 거기를 좀 빨라져.
현재 이십일 킬로미터 구간
화이팅! 화이팅!
오 분 삼십 초입니다. 어떻게! 마지막! 나왔습니다.